안녕하세요. 코디정의 지식 채널을 운영하는 코디정입니다. 오늘은 타인을 설득하는 스킬, 설득의 기술을 다뤄봅니다. 우리는 사회생활을 하잖아요. 내 맘대로 사는 게 아니라 타인의 협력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다양한 생활에서 다양한 목적을 갖고 타인을 설득해야 합니다. 이런 활동에서 어느 정도의 논리력은 필수적이겠지요. 그런데 그런 논리력을 가르쳐주는 공인된 과정이 없고 각자가 개인 경험으로 노하우를 익혀야 합니다. 그런 탓인지 스스로 논리력이 부족하다고 자책하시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영상은 논리적이지 않은 사람을 위한 영상입니다. 스스로 논리적이라고 자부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영상을 클릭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설득이란 언어를 사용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각자의 머릿속에서 거주하며 활발하게 일을 하는 단어, 문장, 단락이 사람마다 다릅니다. 서로 비슷한 어휘력, 판단력, 추리력을 갖고 있다면 설득하는 일이 어렵지 않을 텐데 애석하게도 사람마다 어휘력, 판단력, 추리력이 다릅니다. 우리는 어떤 단어의 의미를 전하려고 타인을 설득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것은 사과다 라는 판단처럼 간단한 사실을 전하려고 타인을 설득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런 건 설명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설득이란 추리력을 사용하는 일인데요. 지난 칠 강, 팔 강에서 자세히 살펴본 것처럼 연역 논리를 지배하는 대전제가 다르다면 좀처럼 설득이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논리력이 상당히 우수할지라도 그것만으로는 타인을 설득하는 데 부족합니다. 옛날 스승들이, 철학자들이 이것을 몰랐을 리 없습니다. 특히 이천삼백 년 전 인류의 스승, 논리학의 아버지 아리스토텔레스가 몰랐을 리 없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 할아버지는 논리만으로는 안 된다는 것을 강조하면서 설득의 기술을 가르쳤습니다. 오늘 아리스토텔레스의 가르침 소개합니다. 또한 아리스토텔레스의 설득의 삼 요소를 소개하면서요. 그중 특히 논리 스킬, 이 논리 스킬에 관해서 쇼펜하우어가 강조한 개념을 살펴보겠습니다. 철학의 관점이 아닌 실용성, 실용성의 관점으로 이제부터 십오 분 동안 설득의 기술, 설득 스킬을 익혀보기로 해요. 제십사 강 설득의 기술 들어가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타인을 설득하기 위한 방법론으로 레토리카, 수사학을 가르쳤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가르친 수사학의 삼 요소는 로고스, 파토스, 에토스입니다. 쉽게 말하면 각각 좋은 논리, 좋은 심리, 좋은 태도입니다. 기원전 사 세기경에는 지금처럼 출판물과 텍스트가 뭐 범람하지 않았으니까는요. 별로 없었잖아요. 글보다는 말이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오늘날 사정으로 해석한다면 레토리카는 글말의 기술을 가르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글말의 기술을 습득하고 훈련하는 까닭은요, 자기 생각 안에서 편안하게 정신승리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타인을 설득하거나 타인에게 자신을 어필하기 위함입니다. 단순히 논리 또는 논리학을 익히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므로 논리력이 부족하다 해서 설득력이 부족하다라고 단정할 일도 아닙니다. 타인을 설득함 혹은 타인에게 어필함, 이런 실용적인 관점에서 레토리카 삼 요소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이 년간 저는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들의 글쓰기 첨삭 지도를 진행하면서 때때로 대학생도요, 아리스토텔레스의 수사학의 지혜를 아이들에게 가르쳐 보려고 노력 중입니다. 그것을 일컬어 저는 레토리카 프로젝트라고 이름을 붙인 후에 논리적 글쓰기, 심리적 글쓰기, 그리고 태도가 좋은 언어 활동을 커리큘럼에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가지 요소 중에서 타인의 설득을 위해 가장 효과적인 것은 논리가 아니라 태도입니다. 그러므로 좋은 태도가 무엇을 말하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에토스. 아리스토텔레스가 강조하는 에토스는 좋은 태도를 말합니다. 말하는 사람, 글 쓰는 사람에게 요구되는 것으로 좋은 태도를 보인다면 타인을 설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그러면 에토스가 뭔데? 라는 사람들의 질문에 대해서 신중함, 덕, 선의 이런 걸 가져야 한다 라고 가르쳤습니다. 이 세 가지가 갖는 의미가 무엇인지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볼 수는 있겠지만 우리는 성인이 될 때까지 사회생활하기에 충분한 이른바 예의 범절을 배웠기 때문에 뭐 학교에서든 가족에서든 친구 간에 선생님의 선배들한테요. 이미 우리가 그 에토스의 윤곽은 다들 갖고 있습니다. 그것을 제대로 꺼내지 못할 뿐입니다. 그런데 인간은요, 텔레파시로 내 마음속 좋은 태도, 아우, 나 에토스가 좋아, 이런 걸 상대방에게 전달할 초능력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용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에토스, 즉 좋은 태도는 형식, 형식으로 이해합니다. 기억하십시오. 에토스는 형식입니다. 그러니까 에토스는, 좋은 태도는 단순히 마음가짐이 아니라 스킬, 스킬인 것입니다.
형식이니까 스킬로 익힐 수 있죠. 내용은 논리적인 것이고 그것은 뒤에서 다시 다룹니다. 상대방이 문제의 핵심을 짚어내는 탁월한 능력을 갖고 있지 않은 한 내용만으로는 상대방을 설득할 수 없습니다. 내용에 맞는 형식이 꼭 필요합니다. 그것이 에토스입니다. 예를 들어 귀한 사람에게 선물을 한다고 가정해보지요. 선물하는 내용이 중요하다고 포장을 아무렇게나 할 수는 없습니다. 선물이 중요하기 때문에 포장도 잘해야죠. 선물을 주는 행동으로 팔십 점의 점수를 받았다면 포장을 정성껏 하고 마음을 담은 메모까지 더하면 이백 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에토스입니다. 목소리 중요합니다. 설득에는 설득에 필요한 목소리가 있습니다. 습관이 필요하기는 하고 훈련도 좀 필요합니다. 흔히 말하기를 솔 음정의 목소리가 좋다고 하지만 원래 갖고 있는 목소리가 중저음이라도 그런 음높이대로 자연스럽고 다정하게 말해야겠다라고 생각하면서 말하면 당신의 에토스가 상대방에게 전해집니다. 목소리를 신경 쓰지 않고 아무 생각 없이 말하면 지루하고 정감 없는 당신의 기계음이 상대방에게 전해지고 상대방은 귀신처럼 당신의 나쁜 태도를 알아챕니다. 만나는 장소를 정할 때에는 그 만남에 가장 어울리는 장소를 물색하고 커뮤니케이션 할 때에도 그것에 걸맞는 형식을 갖추는 것입니다. 이것은 논리력이 부족해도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예를 들어 볼게요. 아무런 형식도 갖추지 않고 내용만 써서 이메일을 보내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 어쩌면 여러분도 그럴지도 모르고요. 그것은 형식을, 이메일 형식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이메일 스킬 간단히 살펴봅니다. 수신자 이름을 씁니다. 한 줄 띄웁니다. 인사말을 씁니다. 그 다음 또 한 줄 띄웁니다. 내용을 씁니다. 내용의 토픽이 달라지거나 정서가 달라지면 한 줄 띄웁니다. 내용 단락에서 다시 한 칸 띄운 다음에 마지막으로 인사말을 씁니다. 그리고 한 줄 띄운 다음 수신자를 씁니다. 이것이 이메일의 에토스이며 이메일의 스킬입니다. 이메일의 내용만이 아닌 이메일을 보내는 사람의 정서가 담깁니다. 글로 타인을 설득하는 경우에도 설득력을 올리기 위한 형식적인 노력 필요합니다. 그게 에토스입니다. 폰트, 글자 서체 같은 거요. 레이아웃 디자인이 설득력을 높이는데 아주 유용합니다. 폰트와 레이아웃 덕분에 상대방이 내가 쓴 문서에 대해서 좋은 인상을 갖게 되면 그 사람의 심리가 편해지고 아, 뭔가 일이 잘 돼가는, 아, 잘 됐으리라는 느낌의 편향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사람을 설득하거나 그 사람에게 나를 어필하는데 내가 쓴 문서로요. 그런 확증 편향을 아주 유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글자 서체와 레이아웃 디자인에 관심을 가지세요. 여러분의 설득 스킬을 향상시켜 줄 것입니다.
내용은 나중 문제입니다. 얼마 전 대학교 사 학년 학생들에게 과제를 주면서 에이포 한 장 분량으로 그 과제를 제출하라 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예컨대 학생이 이런 형식으로 제출했습니다. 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폰트와 레이아웃 디자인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괜히 과제가 더 잘 수행된 것 같은 인상을 줍니다. 얼마 전에 초등학교 육 학년 어린이에게 요즘 좋아하는 게임을 소개하면서 그 게임에 어떤 장점이 있는지를 설명하시오. 만약 게임을 하지 않는다면 어째서 게임을 하지 않는지를 설명하시오. 라는 글쓰기 과제를 준 적이 있습니다. 학생이 다음과 같이 과제를 수행했습니다. 나는 게임을 안 한다. 왜냐하면 내가 게임을 하면 시간을 낭비하기 때문이고 나는 게임이 재미가 없기 때문이다. 그리고 게임을 하면 눈도 나빠지고 계속 게임을 하다 보면 게임에 빠져서 나의 성격도 변할 수 있기 때문에 게임을 안 한다. 그리고 게임을 하면 공부도 안 하게 되고 게임에 빠져서 가족끼리 대화할 시간도 없을 수 있기 때문이다. 또 친구와 놀지 않고 게임만 하는 친구와 어울려져 놀 수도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나는 이런 이유로 게임을 하지 않는다. 라는 글이었습니다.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에 대한 이해심이 없는 게임을 싫어하는 사람의 글이지요. 물론 어린이 글입니다. 이 글의 에토스를 적용해서 첨삭한다면 다음과 같습니다. 타인에 관해서는 표현을 좀 순화합니다. 뭐뭐 할 것 같다 라는 표현은 일본식 표현이라서 쓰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실제로는 설득의 현장에서는 매우 중요한 표현입니다. 한편 자기 자신에 관해서는 취향을 더 명확히 표현합니다. 한번 볼까요? 나는 게임을 안 한다. 왜냐하면 게임을 하는 것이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어째서 나는 이런 생각을 하는 것일까? 게임하다가 눈이 나빠질 수도 있고 게임에 빠져서 내 성격도 변할 것 같고 공부도 안 하게 될 것 같다. 이런 걱정 때문에 게임을 하지 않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나는 게임에서 재미를 느끼지 못한다. 나는 게임하는 것보다 가족끼리 대화하는 게 좋고 친구와 노는 게 좋다. 즉, 타인을 설득하는 글을 쓸 때는 내용을 더 좋게 빛내는 표현의 형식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에토스이며 가르치고 배우고 훈련해야 합니다. 논리를 배우는 것보다 훨씬 쉽습니다. 그런데 그 실용적 효과는 논리보다 훨씬 좋습니다. 이제 설득의 기술 두 번째 요소를 살펴보겠습니다. 둘째, 파토스. 아리스토텔레스가 강조하는 파토스는 좋은 심리를 말합니다. 누구의 심리를 말하는 것인가? 설득하는 사람? 아니면 설득의 대상?
당연히 후자의 심리를 말합니다. 아리스토텔레스가 파토스를 말했을 때 그것은 청중의 특별한 감정을 뜻했습니다. 그런데 심리학이 많이 발달했잖아요. 심리학이 발달한 현대 관점에서는 타인의 심리에 대한 것으로 해석하는 것이 실용적입니다. 어쨌든 중요한 것은 나의 감정이 아니라 타인, 상대방, 청중의 감정이라는 점입니다. 상대방이 어떤 감정에 있느냐에 따라 같은 말도 다르게 해석될 수 있음을 우리는 경험으로 알잖아요. 심리학자들은 갖가지 편향을 보고해 왔습니다. 심리학자들의 논문과 저술을 다 읽을 수는 없지만 사람들의 심리를 통찰하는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의 중요함은 현대사회의 상식이 되었습니다. 상대방이 원하는 공감을 표현합니다. 슬픈 감정에 젖어 있다면 위로하고요. 기뻐하면 함께 기뻐하면서 칭찬하거나 축하하고요. 상대방이 짜증난 상태라면 그 짜증에 공감하는 표현을 합니다. 상대방이 분노하고 있으면 그 분노의 이유를 생각하고 공감하고, 아무것도 듣고 싶어 하지 않은 상태라면 그런 심리에 공감하면서 인내심을 갖고 기다립니다. 상대방이 호의를 보여줬다면 감사의 마음을 아낌없이 표현합니다. 이런 공감을 표현하지 않으면 음, 순전히 자기 이익을 위해서만 접근하는 사람으로 인식할, 인식될 수 있습니다. 또한 듣기 싫은 이야기를 하지 말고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내가 해줄 수 없는 사정이라면 그 까닭을 상대방이 공감할 수 있도록 충분히 자세히 설명합니다. 상대방의 감정이나 심리를 우리가 존중할 수 없는 경우가 있잖아요. 특히 정치적으로 막 대립하거나 권리관계에서 공방을 주고받는 경우처럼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경우가 그러합니다. 그렇다 해도 감정적인 반발심이 생기지 않도록 감정적인 말, 상대방이 결코 들어줄 수 없는 그런 불가능한 요구, 그런 것을 하기보다는 상식적이고 평범한 이성을 자극하면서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 이 불가능한 요구의 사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오공은 특허권자입니다. 사오정은 경쟁 제품을 만드는 업자입니다. 경쟁자. 손오공이 특허 침해 경고장을 내용증명 우편으로 보냅니다. 사오정한테 보냅니다. 흔히 다음과 같은 문장이 사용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일. 앞으로 본인의 특허권을 존중하고 다시는 침해하지 않을 것임을 확인하는 각서를 제출해 주십시오. 이. 귀사가 실시한 제품의 판매 현황, 개수, 가격, 재고 상태 등에 대한 상세한 내용을 담은 내역서를 서면으로 작성하여 보내주시고 보관 중인 해당 제품을 모두 수거 및 폐기하여 주십시오. 귀사가 자발적으로 침해 행위를 중지함으로써 불필요한 법적 분쟁에 관계되지 않도록 하려는 배려에서, 이게 배려인가요? 배려에서 위와 같이 요구하오니 본인의 요구사항을 성실히 이행하시고 기한 내에 그 결과를 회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것은 거의 협박문 같은 거잖아요. 시장에서 활동하는 사람에게 이런 요구는 그 자체가 불가능하고 들어줄 수도 없습니다. 생각해보세요. 시장에서 물건 만들어서 파는 게 애들 장난 아니잖아요. 시장 활동은 임직원 가족의 생존이 달린 문제인데 그걸 달랑 문서 하나 경고했다고 포기하고 각서 쓰고 폐기하고 기업 비밀 다 공개하라 요구하는 거 조폭도 그 정도까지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은 큰 모욕을 느끼며 분개하게 됩니다. 화가 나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에토스는 찾아볼 수 없는 글입니다. 그러니까 쓸데없이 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이런 요구 자체가 사실상 자력구제로서 아주 바람직하지 않고 만약에 이런 문서를 손오공이 사오정 거래처에 보내면 우리 판례는 일관되게 불법행위로 보고 있습니다. 저는 다음과 같이 씁니다. 비교해 보십시오. 파토스 관점으로 비교해 보십시오. 저희의 요구사항은 다음과 같이 간단하고 수월합니다. 첫째, 저희가 귀사의 제품을 분석한 것처럼 귀사도 저희 특허권의 보호범위와 귀사의 제품을 비교 분석해 주십시오. 저희는 몇 번이고 되풀이해서 분석했으나 그 결과는 매번 특허 침해가 성립한다는 결론이었습니다. 둘째, 귀사의 분석 결과가 저희의 결론과 같다면 저희에게 제품의 제조와 판매에 관한 법적 동의를 구하는 과정을 밟아주십시오. 저희는 귀사의 영업을 존중하고 귀사는 저희의 권리를 존중함으로써 서로 좋은 해결책을 얻으리라 생각합니다. 셋째, 귀사의 분석 결과가 저희의 결론과 같지만 동의를 구하기 싫고 분쟁도 원하지 않으신다면 다른 방식으로 제품을 제조해 주십시오. 한편 상대방이 어떤 이유에서든 지나치게 긴장하거나 예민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설득 안 됩니다. 그때는 농담이나 유머를 사용하면 아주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상대방의 예민함이나 진지함이 확 풀어지고 그 순간 무장해제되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저는 법적인 서면을 쓸 때 가끔 이런 수법을 씁니다. 서면에 유머가 깃든 한두 문장을 넣는 것인데 그러면 그 대목에서 상대방이 피식 웃을 거라고 제가 기대합니다. 그러면 설득에 성공한다 라는 일종의 노하우입니다. 단 그런 유머가 성공하려면 로고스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로고스가 탄탄한 상태에서 유머가 통하는 것이지 내용은 정말이지 쓸데기 없는데 유머를 사용하면 예민한 상대방의 심리는 지금 장난하는 건가? 하고 나쁜 감정이 생기고 맙니다. 그러면 설득 당연히 실패하죠. 이제 로고스, 즉 좋은 논리를 살펴보겠습니다. 셋째, 로고스. 아리스토텔레스의 레토리카 삼요소의 마지막, 이것이 로고스, 즉 논리입니다. 지금까지 논리 이야기를 함께 하면서 우리가 알게 된 것은 논리는 진리를 발견하고 수호하는 수단이 아니라는 것.
오류에 대한 청정제 아니라는 점이었습니다. 인간 머릿속에는 진리와 오류가 섞여 있고 진리를 신봉하는 확신만큼이나 오류를 믿는 신념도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논리만으로 타인을 설득하는 거 성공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러므로 앞에서 설명한 에토스와 파토스, 즉 좋은 태도와 좋은 심리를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는 어떤 논리적인 근거를 제시하면서 설득하느냐에 있습니다. 사람마다 상황마다 다릅니다. 다만 일반론적으로 말하자면요. 첫째, 좋은 단어를 사용해야 합니다. 설득에 유리한 단어만을 사용해야 합니다. 내가 생각하는 의미와 상대방이 생각하는 의미가 다를 것 같은 단어 사용하지 않습니다. 괜히 비본질적인 오해 때문에 설득이 완전 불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좋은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근거에 관해서는 원인과 결과의 관계, 즉 인과율이 제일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철학자들이 인과율을 강조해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쇼펜하우어의 충분 근거율이라는 개념은 그 말풀이, 그 말풀이를 기억하는 것만으로도 논리의 보탬이 됩니다. 원래는 라이프니츠의 개념이었거든요. 그런데 쇼펜하우어의 박사학위 논문이 이 충분 근거율입니다. 뭐 충족 이유율 뭐 이라고도 하고요. 충분 근거율이라 함은 그 뜻은요, 모든 사물과 사건과 주장은 그것이 존재하게 된 충분한 근거를 갖고 있다라는 원리를 뜻합니다. 아이, 너무 당연한 원리죠. 철학자들도 당연한 얘기해요. 사람의 상식에 안 맞는 그런 이야기 하겠습니까? 이런 당연한 상식 속에서 진리가 있다라고 사람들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므로 어떤 사건에서 모종의 주장을 하면서 타인을 설득하려면 항상 그 주장을 하게 된 충분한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근거와 주장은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연결이 끊어지지 않을 정도로 과연 근거가 충분한가? 상대방은 가위를 들고서 나의 근거와 주장의 연결을 자르려고 할 것입니다. 즉 상대방의 반론에 견딜 만할 정도로 충분히 연결되어 있는가 라는 시험을 치러야 합니다. 그 시험을 통과한 근거만이 좋은 논리에 해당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십오에서 십구 강에서 앞으로 자세히 하나씩 다루기 때문에 좋은 논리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줄이겠습니다. 자, 십사 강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레토리카는 우리들에게 타인을 설득하는 세 가지 스킬을 강조합니다. 에토스, 파토스, 로고스였습니다. 각각 좋은 태도, 좋은 심리, 좋은 논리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실용적인 것은 논리가 아닙니다. 심리도 아니고요. 태도, 에토스입니다. 좋은 태도는 내용적인 게 아니라 형식적인 스킬, 형식적인 스킬이었다 라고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좋은 심리는 내 감정이 아니라 타인의 감정에 관한 것이다 라고 기억해 보시고요. 좋은 논리는 상대방의 반론까지 고려한 충분한 근거인가 라는 테스트를 통과, 통과한 근거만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생각의 집합 다룹니다. 삼 차원인 토대 구조 모형을 다시 이 차원으로 봐서 살펴봅니다. 여러분의 논리력이 엄청 늘어나리라 생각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